오케이, 오케이. 가시죠. 형, 그렇게 땡기면 안 돼! 형, 땡기면 안 돼. 우리는 폴이 없어요. 오케이. 붙었어요. 네. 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에요. 네. 그냥 언덕, 언덕, 예. 길 따라. 아니, 아니, 직진, 직진. 직진 빠지면 안 돼요. 여기서 빠지면은 길이 없어. 경사도 없어서 그냥 가야 돼요. 예, 오른쪽. 그렇죠. 거기에요. 예, 걸로 가야 돼. 걸로 가야 돼. 형, 폴, 폴질하면 안 돼요. 나 못 따라가. 형, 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. <laughs> 형, 여기서 일로 가면 좋아요. 여기. 속도 안 붙잖아요. 여기 아래로 내려갔다 올라오는 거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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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 내려갔다 올라오는 거예요. 형, 여기 코너 심해요. 우!
뒤로 갔어요?
Yes. D. 형, 괜찮아요? 괜찮아요? 형, 그 길로 갈 수 있어. 형, 글로 해서 일로 나오면 돼요. 이쪽으로. 그냥, 그냥 나올 거죠?